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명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지키셨던 명절이 정확히 어떤 명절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계셨던 곳이 어딘지는 추측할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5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베데스다라고 불리는 연못이 있는 곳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은 양문이라고 불리는 문 근처에 있는 연못입니다. 예루살렘 성읍의 북동쪽 모퉁이에 있던 곳인데요. 이 연못은 사다리꼴 모양의 길이가 97m, 너비가 60m에 남짓한 큰 연못이었습니다. 이곳에는 한 가지 전설이 있었는데요. 바로 물의 움직임이 있을 때 이 물에 들어가면 어떤 병이든지 낫게 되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조금 이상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소외를 당하는 자들과 약자들을 구제하고 환대하도록 여러 장치를 마련하셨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신명기 14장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뒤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제와 환대를 위해 소산 중에 11조를 성읍에 저축하라고 명령하신 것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제와 환대를 명령하신 이유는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은 더 이상 세상의 사람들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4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호와께서 너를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느니라 라고 지적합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들은 천국의 기업을 잇는 성민, 거룩한 백성들로서 하나님을 본받아 거룩한 일을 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구제와 환대를 통해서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심판받고 멸망할 죄인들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0장 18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라고 명령을 내린 뒤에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에 죄 때문에 멸망이 정해졌던 이스라엘이 환대받을 자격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주시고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환대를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심판에서 구원으로 옮겨진 자들은 하나님이 하셨던 일을 본받아서 이 세상에서 환대를 받지 못하는 약자와 나그네들을 구제하고 또 그들을 환대하여서 그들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맛보아 알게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구제와 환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배우는 신앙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4장의 말씀을 보시면 구제를 위한 십일조를 성읍에 저축하게 하셨는데, 이렇게 자기 소득의 10분의 1을 내가 모르는 이들을 위해 구제하고 환대하기 위해 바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구제와 환대를 위해 부담을 감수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범사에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제와 환대는 자기 희생이 따르지만 그 거룩한 부담을 순종하고 감당할 때 채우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제와 환대는 단순한 선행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아야 하는 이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특별한 행위였고, 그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세상에 증거하며 하나님의 선함을 세상이 맛보고 알게 하는 특별한 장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제와 선행에 최대한의 힘을 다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만나신 이 38년 된 앉은뱅이가 어디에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각 성읍에서 구제를 담당해야 하는 레위인들의 집 앞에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치료소를 마련하고 항상 제사장들이 상주하는 성전 앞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전설이 있는 베데스다 연못에 바로 그가 있었습니다. 어쩌다가 이 사람은 말씀을 따른 것이 아니라 전설을 신뢰하고 믿게 되었을까요?
이 앉은뱅이가 이스라엘의 구제와 환대를 믿지 않고 전설과 같은 헛된 말을 신뢰하게 된 이유는 이스라엘이 구원과 심판의 주님이신 하나님이 전에 그들을 구제하시고 환대하셨으며 거룩하게 살 능력을 갖추도록 축복 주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겉으로 보이는 신앙의 열심이 있었습니다. 성전에 드려지는 수많은 제물들, 십일조들, 그리고 예배와 찬양들은 세계 그 어느 나라들에서 올려지는 제사와 비교해도 꿀릴 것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신앙과 생활은 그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환대하여 주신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어떻게 책망하셨는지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같이 겉으로 볼 때 비싸 보이고 화려하게 보이는 십일조를 드렸지만 율법에서 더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책망을 통해서 당시의 유대 사회가 어땠는지 예상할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종교를 사용했지 죄에서 자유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명성과 유익을 위해서 거룩한 모양만 취했지 환대받지 못할 죄인을 환대받는 천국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의 선함이 오늘도 함께한다는 것을 세상이 맛보고 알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고 선한 일에 앞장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판단을 따라서 필요 없다고 여겨지는 부분은 소극적인 모습을 취했고 자기 의를 높이고 자랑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적극적인 모습을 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각 성읍의 구제를 위해 내야 하는 십일조를 바치는데 소극적이었습니다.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은 충분한 돌봄을 받지 못했고 환대를 받지 못한 채 소외당하고 버림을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점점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멀어졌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헛된 소문에 불과한 신화를 하나님의 말씀과 축복의 약속보다 더 신뢰하고 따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이 땅에 속하여 죄를 범했던 그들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실 대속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본받으면서 구제하고 환대하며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 있음을 알리도록 모범을 보여줄 이가 필요했습니다. 이 말씀 전에는 하나님께서 사사와 선지자 같은 일꾼들을 세우셔서 죄인이 되어버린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회복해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자기 아들 예수님께 맡겨주셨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함께 요한복음 5장 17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아멘. 자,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죄 용서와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리고 환대받지 못한 자들을 찾아가시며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병을 고치시며 환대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말씀에서 그 대상이 누가 되었습니까? 바로 38년간 일어난 적이 없는 앉은뱅이였습니다. 앉은뱅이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병자가 낫고자 의지하고 믿었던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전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병자는 전설을 믿고 의지할 동안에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도움을 청하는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를 들어주어서 그 연못에 던져줄 마음도 없었습니다. 이 사람은 38년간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헛된 소망을 품고 있었다는 것을 은연중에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참으로 허무맹랑하게 들릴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일어난 본 적이 없는 이 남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명령한다고 해서 그가 일어날 리가 있겠습니까? 그 말씀에 무슨 능력이 있어서 그가 그와 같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말씀이 마친 뒤에 이 앉은뱅이는 일어나 걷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전설과 같이 거짓된 말에게서 소망과 구원을 품어왔던 그의 날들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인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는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역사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제 그는 환대를 받는 무리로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병을 고침받게 된 이들은 원래는 제사장들에게 가서 내가 병 고침을 받았다고 확인을 받고 이제 그 주변에 있는 동네 사람들에게 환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십시오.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통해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한 이 형제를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지은 장로의 전통을 따라서 안식일에 고침받은 것을 정죄하였고 누가 그를 고쳐놓은지 몰아붙이며 취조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과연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비판할 만한 자격이 있냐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따라서 구제와 환대에 힘을 쓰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회복케 하심을 온 백성 나라 사람들이 기억하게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 유익을 따라서 선택적인 신앙의 열심을 내었고 그 결과 소외되고 고통받던 사람들은 구제와 환대를 받지 못한 채 버림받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아니라 헛된 신화와 거짓말을 믿고 살아가는 백성들로 이 사람들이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이런데도 그들이 무슨 자격으로 예수님을 비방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선한 것과 잘못된 것을 판단하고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를 나눌 수 있는 분은 모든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이어받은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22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누구에게 맡기셨다고 합니까? 아들에게 맡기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누군가를 심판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라 구제와 환대를 통해서 심판받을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저 하나님의 놀랍고도 크고 신비한 은혜를 경험하게 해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 지도자들은 율법과 전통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였고 그것을 사람들이 알 수 없도록 가로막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취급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유대 지도자들이 자기의 전통과 율법으로 사람을 함부로 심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렸던 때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권한을 아들 예수님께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기준으로 사람들을 심판하고 구원하여 주실까요? 우리 다 함께 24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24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구원과 심판의 기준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이 바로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귀한 구원과 회복의 은혜는 바로 들음에서부터 시작했고 38년 된 앉은뱅이 또한 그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함으로써 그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구원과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대 지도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전통으로 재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어떤 권세를 주셨는지 들었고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능력을 일으켰는지 지켜봤어도 그들은 예수님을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그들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마저도 공경하지 않는 죄인들이 되어버렸고 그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 말씀의 유대 지도자들과 같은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겉으로는 온갖 화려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구제와 환대에 힘쓰게 하시면서 죄인들을 구원하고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드러내는 일에는 열심을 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드러내는 일에 열심을 내지 못하였던 자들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그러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 주변에 베데스다 연못과 같은 곳을 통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회사에서는 어떤 신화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는 어떤 거짓된 말들이 진리처럼 설득되고 있었습니까? 여러분들의 교우들 사이에서는 어떤 것이 마치 나의 어려움과 아픔에서 구원을 이끌어낼 것만 같은 능력으로 소개되고 있었습니까? 그곳에 헛된 진리를 구원처럼 소망하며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고 참된 회복을 누리지 못한 채 여전히 쓰러져 있고 누워있는 자들이 있다면 우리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드러나는 삶이 아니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제와 환대를 명령하셨을 때 그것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마땅히 행해야 하는 삶의 규칙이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배우는 신앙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증거하는 일로 나아가야 하는데 왜 교회 안에서만 자기의 거룩함을 보란 듯이 자랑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중에 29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교훈하셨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과 심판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은 환대받지 못한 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죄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시고 환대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일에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널리 알리는 선한 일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이로써 생명의 부활 가운데 모든 백성들이 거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총출석 전도주일을 지킵니다. 구제와 환대가 필요한 곳이 바로 우리가 찾아가야 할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말씀에서부터 소외되고 있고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바라보지 못하는 자들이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찾아가야 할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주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소외되고 환대받지 못하는 자들에게 찾아갑시다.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구제와 환대를 준비해서 찾아갑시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합시다. 이로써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과 계획들을 지켜나가며 거룩함을 지켜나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고 또한 그 나라 가운데 우리 모두가 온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